네, 대선판을 흔들 변수, 설 연휴에 예정되어 있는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양자 TV 토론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31일 혹은 30일 중에서 방송사와 일정을 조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국민의당과 정의당은 법원에 양자 토론 방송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낸 상태죠. 에서는 토론이 아예 무산될 가능성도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양자 TV 토론에 반기든 허경영. 허 후보는 여론조사에서 나를 빼지 마라. 언론 보도에서도 공정을 기해서 나를 언급해라. 이런 주장 펴고 있죠.
나는 여야 후보의 문제점은 그렇게 크게 보지 않아요. 그분이 대통령을 해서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느냐, 이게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거지. 이번 대선은 그야말로 한심한 선거다. 정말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 여야 후보가 이렇게 오리무중하고 안개 덮여있는 시절은 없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존 전략에 대한 담론으로 대선 토론회가 열려야 우리나라가 미래가 있는 거지. 계속 옛날에 욕했던 녹취록이나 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참 우리나라 앞날이 암담합니다.
이번 양자 토론은 거대 양당의 선거운동의 담합이고 명백한 차별이고 그리고 방송법과 선거법을 위반한 불법 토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심상정, 안철수, 허경영 후보의 2, 3자 토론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재명, 윤석열 후보를 아예 빼자는 건데요. 새로운 틀의 3자 토론을 주장하고 나선 사람도 있었는데요. 바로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입니다. 허 후보는 여론조사에서 나를 빼지 마라. 언론 보도에서도 공정을 기해서 나를 언급해라. 이런 주장 펴고 있죠. 허 후보는 본인과 주변이 엉망진창인 후보들만의 토론은 국민의 판단을 흐린다. 본인과 주변이 정상인 후보들의 정책 토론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녹취록 서로 틀게 하고 그냥 대선에서 빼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는 기득권 양당의 폐악질이라면서 연일 토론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죠. 최근에는 이 후보와 이 후보 그리고 윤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녹취가 대선판을 뒤덮고 있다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정의당도 토론에 반대하고 있기는 마찬가지죠.
너무 현미경을 들여다보면서 남의 아내에 대해서 대통령 후보의 아내를 그렇게 능멸할 수가 있습니까? 그 사람 부인들. 내가 보기에는요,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토론은 잘 못하겠지만 잘한 게 있다면 장가는 잘 간 것 같아. <laughs> <laughs> 왜 맞아? 우리가 웃자고 하는 말이지만 나는 이런 불공정한 언론들이 있다는 거, 이거 일본 식민지보다 더해. <laughs> 그래서 언론이 편파 보도한다. 대통령 되는 거하고 국회의원 숫자하고는 관계가 없어. 대통령 되는 거하고 국회의원 숫자를 따지면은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새로운 틀의 3자 토론을 주장하고 나선 사람도 있었는데요. 바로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입니다. 허 후보는 여론조사에서 나를 빼지 마라. 언론 보도에서도 공정을 기해서 나를 언급해라. 이런 주장 펴고 있죠.
송곳을 주머니에 넣어도 절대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그래서 제가 지금 왜 1강을 이야기하냐면은 나를 똑같이 대립이 내주고 똑같이 저렇게 해버리면
네. 그러니까 평등하게
예. 그렇죠.
했더라면 1강입니다.
지금 4.7%가 나온 후보는 언급을 하지 않고요.
언급을 안 하고.
그거 조사하다 보니까요. 너무 많이
그러니까 제가 이 칼을 들고 나왔잖아요.
네, 오늘은 심상정, 안철수, 허경영 후보의 2, 3자 토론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재명, 윤석열 후보를 아예 빼자는 건데요. 허 후보는 본인과 주변이 엉망진창인 후보들만의 토론은 국민의 판단을 흐린다. 본인과 주변이 정상인 후보들의 정책 토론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오늘 아직은 지금 안개 속인 이번 대선, 설 연휴를 전후해서 여론이 굳어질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시각이죠. 토론을 할지 말지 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끄는 대선이 있었나 싶은데요. 오늘 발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박스권에 갇힌 이재명, 서울 민심 공략, 양자 TV 토론에 반기든 허경영.
여론조사를 하다가 허경영이를 지지한다니까 끊어버리죠. 그 표는 다른 후보 지지로 돌아가. 그걸 끊어놓고 그거를 다른 후보 걸로 싹 바꿔버려요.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여론조사 당해본 사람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론조사를 믿을 수가 없다. 알겠죠? 그러니까 네티즌들이 인터넷에다가 누구누구를 지지하느냐 이렇게 해봤더니 내가 1등이죠? 근데 시골의 노인들이 제일 많이 보는 게 테레비야. 테레비에 그 테레비 노출 빈도 한번 띄워봐. 이재명 후보가 7115번 나올 때 허경영 후보는 117번. 그 내가 7천 몇 번 나왔으면 지지율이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이게 부정선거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7,015번 나오고 윤석열은 282번 나왔어. 두 더블 생각 더블이죠? 그 지지율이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예요. 맞죠? 허경영 117, 0.90%. 1%가 안 돼. 이 사람은 몇 프로예요? 53, 약 54%. 그러니까 내보다 53배 많이 나오는 거예요. 맞죠? 이 사람 7,000번인데 117번이 뭐야? 어마어마하죠? 이게요, 뭐, 조금 차이 난다 몰라도, 아니, 전체 텔레비의 노출 빈도의 53%를 가져가 버려. 그럼 우리는 뭐 하겠다는 거예요? 김동연은 1.28%. 내보다 많이 나갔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윤석열은 4,200. 안철수는 상당히 많이 나갔죠? 7.68. 999번. 나는 117번. 내보다 9배 나갔어. 그죠? 이러니까 갑자기 이 사람 지지율이 올라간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지지율을 올리는 어떤 비밀이고 또 허경영 지지한다면 그걸 다른 사람 걸로 이렇게 뭐 어떻게 해요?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 우리 여직원들이 그 이야기 듣고 우리 지지자들이 찾아갔나 봐. 그래 난리 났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 대통령 나간다는 것은 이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에요. 알겠죠? 그러나 국회의원들이 있는 당에는 내가 안 나가잖아. 내가 뭐 여당 가서 경선할 수도 있고 야당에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는 여야에 안 들어가. 맞죠? 이거 이래가 됩니까? 이게 조중동 합계야. 동아일보는 내가 0.28% 내줘. 나중에 대통령 되면 뭐 해야 되겠죠? 제일 먼저 뭐 해야 되겠죠? 내가 대통령 되면은 대통령 되는 날이 있을 것이고, 엄청난 태풍이 불겠죠? 굉장히 나는 이런 불공정한 언론들이 있다는 거, 이거 일본 식민지보다 더해. <laughs> 일본 식민지보다. 중앙일보는 내가 1.6%야. 중앙일보는 많이 봐줬죠? 중앙일보는 동아일보보다 몇 배나 봐줬죠? 중앙일보가 아마 제일 많이 봐줬을 거야. 그 다음에 뭐 또 이거는 조선일보가 1.15%네.
그죠? 1.15%. 항상 이재명 후보는 53%. 또 올려봐요. 54%. 또 올려봐요. 53%. 또 올려봐요. 53.94%. 딱 정해져 있네. 아주 그냥 엄청 많이 가져가는구만. 그래서 언론이 편파 보도한다. 증거 맞죠? 나라, 이게 우리나라가 복 받을까? 이제 앞으로 허경영을 이렇게 홀대한 데 대한 하늘에 뭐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권력을 잡아본들 이게 얼마나 갈까? 알죠? 그래서 이런 편파 보도를 중앙선관위가 바꿀 수가 있어. 모든 후보는 공정하게 텔레비 이 사람을 보도할 때는 이 사람도 나가줘야 돼. 3%, 최소한 3% 이상 나가는 이 5명은 똑같이 나가야 되나 안 나가야 되나? 똑같이 나가야 돼요. 대통령 되는 거하고 국회의원 숫자하고는 관계가 없어. 맞죠? 대통령 되는 거하고 국회의원 숫자를 따지면은 되나 안 되나? 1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